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7월 28일입니다. 지금 올릭스가 지금 오후부터 해서 1시죠? 1시부터 해서 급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바로 대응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거 대응하라고 요 자료를 제 전달을 받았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 자료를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확인하시고 반드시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이 자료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 010-2199-7372번 릭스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자료 무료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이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이죠, 여러분들? 기술 이전입니다. 9,100억 원, 100억 규모의 9,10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이 좀 들어와 있어요. 일라이릴리. 근데 시총이 8천억이죠. 그죠? 이 내용 가지고 아마 아시는 분도 많고 주가 이렇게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지금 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전고점을 뚫고 나서 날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 받아보시고 바로 대응하셔야 돼요. 지금 올릭스가 초대형 호재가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호재가 한 가지 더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거 여러분들 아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요거 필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릭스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건 모르지만 요 자료만큼은 지금 필수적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010-2199-7372번 릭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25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